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에는 역대급 매물이 계속 쌓이고 있으며 경매시장에서는 입찰 경쟁이 치열하던 강남권도 유찰되는 상황입니다. 강남 3구의 낙찰가율은 9개월 만에 최저치로 추락했습니다. 전국에서 주택 수요가 가장 많다는 서울 강남권조차 침체 상황이 커지면서 부동산 시장에 역대급 한파가 몰아친다는 분석입니다. 지지옥션 등에 따르면 서울 강남 3구의 아파트 낙찰가율이 93% 수준으로 지난 11월 대비 9.3% 하락했습니다. 올해 3월 이후 최저치 수준으로 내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경매 물건이 나오자마자 응찰자가 몰리던 인기단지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최근 송파구 잠실엘스 전용 119타입이 경매로 나왔으나 단 한 명도 참여하지 않으면서 유찰됐습니다. 감정가격이 34억 7천으로 지난 8월 거래 가격 대비 3억 원 가까이 낮은 물건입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이 32억 원대로 내리면서 경매 가격 메리트가 사라졌습니다. 낙찰가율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강남구 삼성동 쌍용 플래티넘 전용 152타입이 감정가 대비 96%인 24억 수준에 매각됐고, 송파구 대표 재건축인 올림픽 패밀리타운 전용 136타입도 감정가 대비 1억 이상 하락했습니다. 경매시장에서 강남권 물건의 낙찰가율은 주택시장 선행지표로 불리기 때문에 향후 서울과 수도권, 전국으로 침체 분위기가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강남 3구마저 약세로 돌아선 것에 눈여겨볼 만하다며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으로 주택시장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